고린도후서 이 장 십사 절 말씀이죠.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자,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자칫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하자 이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면 사도 바울은 감사하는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로, 하나님이 무슨 일을 하시는지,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 하나님이 무엇을 하는지 그 하나님이 행하신 것으로 감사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게 하신다. 그리스도를 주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을 주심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우리들에게 보여주시고 알려주시고 그 기회를 주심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안에 거할 수 있는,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기회를 주심으로 승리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없다라면 우리는 승리할 수 없는, 매번 패할 수밖에 없는. 생각해 보십시오. 스포츠 경기를 하는 팀이 있습니다. 그 팀이 전혀 이기지를 못합니다. 매번 경기가 있을 때마다 지는 그러한 팀을 본다라면 어떠한 마음이 들겠습니까? 어떠한 생각이 들겠습니까? 우리의 삶이 그랬다는 것이죠. 그래서 낭망하고 좌절하고 죄책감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그렇게 실패하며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주심으로 그 안에 거하게 하심, 그 이름으로 살아가게 하심, 그의 능력으로 살아가게 하심으로 인하여 우리들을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 아는 냄새, 그리스도가, 그리스도의 지식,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알게 하심으로 우리에게 향기를 발할 수 있는 축복을 주셨다는 거죠. 꽃을 가지면 그 꽃으로 내 몸에서 내 주위에 향기가 발합니다. 바로 이겁니다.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데 그냥 억지로 뭐 이렇게 인공적으로 아름다운 뭐 향수를, 향기가, 향기를 가진 향수를 뿌려서 어, 향기를 발하는 것이 아니라, 아니면 내 노력으로 정말 갖은 아, 종교 행위들을 통하여서, 선한 행위를 통하여서 아름다운 향기를 발하는 것이 아니라, 꽃을 마음에 품으면, 꽃을 내 삶에 가지면 그 꽃으로, 곧 예수 그리스도의 지식을 내가 가지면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알면, 예수 그리스도가 행하신 일들을 내가 기억을 한다라면 그 그리스도의 지식, 그리스도의 향기가, 그리스도의 그 아름다움이 나의 삶에서 드러나게 되어지는, 향기를 발하는 삶이 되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감사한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얻었기 때문에 승리할 수 있고, 예수 그리스도라는 분을 알기 때문에 그분의 지식으로 향기를 발하며 살아가는 삶이 되어졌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말하는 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신 일에 감사하고 우리들도 지금 이제 오늘 살아가는 우리들의, 우리들도 감사할 수 있는 것, 그 감사하는 일들이 생겨지도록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삶을 살아가지, 가야, 살아가야 되지 않을까. 오늘 하, 누가복음, 마태복음 한번 공관복음을 읽어보면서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다시 한번 알 수 있는, 그래서 그 분을 알게 되어짐으로 내 주위에 있는 사람이 아름다운 향기를 느낄 수 있는, 하나님의 <clears throat> 은혜와 사랑을 얻어 살아갈 수 있는 그 축복의 통로가 되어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